2021년 6월 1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한 날 허락해 주시고 또 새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예배 자리에 이 아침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찬송가 257장 다 같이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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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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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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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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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1장 9절에서 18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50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50부장 둘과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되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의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열왕기하 1장 9절에서 18절 말씀 속에서는 바로 하나님의 전권 대신인 바로 엘리야와 그 다음에 아하시야 왕의 대신 50부장, 그러니까 왕의 호위병일 겁니다. 굉장히 계급이 높은 사람이었을 것이에요. 50부장 그리고 50명의 군대와의, 그러니까 아하시야 왕의 정권 대사와 하나님의 전권 대사의 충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하시야 왕은 먼저 그 에글론의 그 바알세붑에게 자기의 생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묻기 위해서 보냈던 그 바로 50부장을 다시 불러서 엘리야에게 보냅니다. 50부장이니까 수하에 50명의 부하를 데리고 있는 지휘관이고, 특별히 왕의 호위, 아마 호위 대장 정도 됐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왕의 정권 대사이기 때문에 강력한 왕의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 속에서 이제 두 번이나 반복해서 50명과 50부장이 불살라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 원문을 읽어보면 그 강조점이 뭐냐면 바로 왕의 전권을 가진 왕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은 내려와 라는 그 명령어예요. 그리고 왕의 권위를 가지고 내려와 순종해 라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아하시야가 엘리야를 계속해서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어떤 그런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둘 때 바로 이 50명, 50부장과 50명은 왕의 권위를 가지고 엘리야를 만약에 내려오지 않으면 군사력을 동원해서라도 끌고 가겠다, 이런 태도를 가지고 엘리야를 만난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충돌이 일어났고 결국은 하나님의 정권 대사였던 엘리야의 명령에 따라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50명을 사른 것입니다. 왕이 그 소식을 듣고 다른 50부장을 보냈지만 역시 그도 왕의 어떤 권위를 가지고 동일하게 말하죠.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당장 내려와! 라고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엘리야한테. 왕의 권위를 가지고. 그러나 하나님의 전권을 가지고 있는 엘리야가 다시 한번 그들에게 불을 내려서 그들을 사릅니다. 세 번째 50부장은 태도가 바뀌었어요. 그는 자기가 보낸 왕의 어떤 내용을 전혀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엘리야 앞에 엎드려서, 그것은 뭐냐면 바로 엘리야야말로 하나님의 정권 대사로서 하나님과 같은 권위를 갖고 있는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그 앞에서 엎드리고, 왕은 바로 엘리야에게 자기의 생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묻지 않았지만 이 50부장은 자기의 생명을 엘리야에게 묻습니다. 나의 생명과 부하 50명의 생명을 귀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려오라는 말이 아니라 정말 두려움을 가지고 엎드려서 생명에 대해서 자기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겨달라고 간절히 부탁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왕의 권위를 가진 정권 대사의 모습이 아니라 엘리야를 진심으로 하나님의 정권 대사로 존중하며 아무리 왕의 정권 대사를 가지고 있는 자기가 권위가 있다 할지라도 그 엘리야의 권위 앞에 엎드려 부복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라는 명령을 주시죠. 그래서 그 겸손한 50부장과 함께 바로 아하시야 왕에게 내려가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대로 또 타협하지 않고 반드시 그 말씀대로 이야기합니다. 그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며 너가 반드시 죽으리라. 자, 17절에 보니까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었다. 아하시야가 죽은 것은 병으로 죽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죽은 겁니다. 결국 엘리야야말로 하나님의 전권 대사로서 아무리 왕의 권위를 갖고 있는 정권 대사가 온다 할지라도 그 앞에 그 왕의 정권 대사를 갖고 있는 자들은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우리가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세상에 아무리 큰 권력이 밀어붙이고 고통과 많은 핍박을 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전권 대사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을 결코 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도 신앙을 지켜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아무리 위협한다 할지라도 모든 하늘의 땅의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 우리를 걱정하게 하는 것들, 그 어떤 것이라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 그 속에 진정한 능력이 있고 구원의 능력이 있음을 우리 성도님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엘리야와 또 아하시야 왕의 대사가 충돌할 때 하나님의 권위 앞에 그들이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해 보이지만 하늘의 땅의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때 그 속에 진정한 승리가 있고 그 속에 진정한 구원이 있음을 확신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권세 앞에 모든 세상의 모든 권세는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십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근심되는 것들, 걱정되는 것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을 그 믿음으로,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손에 그 모든 것들이 쥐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아하시야처럼 이방나라의 보엘세붑에게 엉뚱한 사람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드리기 원합니다. 또 내일 또 주일입니다. 또 저는 이제 한국에서 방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의 목사님이 가 계시더라도 우리의 믿음 흔들림 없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또 주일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토요일 날 원래 항상 전도했지만은 우리 이은호 목사가 아마 수암밑에서 계속 전도할 겁니다. 여러분이 중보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위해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또 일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몸이 연약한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저희 아내가 모두 한국에서의 치료 과정이 순조롭게 모든 일정들이 잘 맞춰지고 잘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시간에 합심하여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때로는 세상 속에 어려운 문제 앞에서 좌절하고 낙망하고 힘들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엘리야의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모든 주권, 죽음의 권세조차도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믿음이 있을 때 모든 근심 걱정을 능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탁하고 맡기고 그렇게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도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비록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마음 조금 더 흔들림 없이 주님을 사모하며 섬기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일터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마다 하나님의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우리 목사님과 또 사모 또 한국에서 치료를 받기 위해서 이제 한국에서 모든 스케줄 하나님께서 순탄하게 인도해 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한 성도들을 특별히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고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토요일 또 이은호 목사님 또 수안밑에서 전도합니다. 하나님 그 종의 발걸음을 복되게 하시고 돕는 사람들 붙여주시고 또 천군천사로 지켜주셔서 복음이 전파될 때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 도우심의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우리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주일인데요. 저는 한국에서 10시 반에 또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